꿀템! 반려동물 식기 뭘 사야 할까? 강아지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식기 리뷰. 엔도리 반려동물 이 구 식기는 정말 사랑스러운 선택이에요. 깔끔한 디자인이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고 스테인리스 재질로 튼튼함은 물론 세척도 간편하답니다. 강아지와 고양이가 편하게 식사할 수 있도록 높이도 적당하고 미끄럼 방지 처리 덕분에 안정감까지 느낄 수 있어요. 무엇보다 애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니 뿌듯함이 가득하네요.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서 가성비도 최고입니다. 사랑하는 반려동물을 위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 딩동펫 원목 베이직 반려동물 식기 이 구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디자인이 깔끔하고 모던해서 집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요. 무엇보다 안정적인 각도로 제작되어 강아지들이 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재질은 고급 스테인리스와 오동나무로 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척도 간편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물과 사료를 동시에 담을 수 있는 이 구 구조는 매우 실용적이죠. 다리가 긴 반려견에게는 높이가 낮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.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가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. 이 식기로 바꾼 후 반려동물의 식사 습관이 많이 좋아졌다는 후기도 많았어요. 전반적으로 강추할 만한 제품입니다. 도그아이 반려동물 타이디 테이블 식기 이 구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이 식기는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집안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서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네요. 특히 높이가 적당해서 반려동물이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. 또한 분리형 도자기 식기로 세척이 쉬워서 위생관리에도 걱정이 없답니다. 물과 사료를 동시에 담을 수 있는 이 구 설계는 실용적이고 바닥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식기가 쉽게 흔들리지 않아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실 이 제품을 사용해본 많은 고객들이 반려동물의 식사 자세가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노령견이나 관절 건강이 중요한 친구들에게도 아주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에요. 총평하자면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를 갖춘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 할 수 있겠네요.